안녕하세요. 한자천재 윤쌤입니다. 사 급 이 사십 강입니다. 이 한자를 보시겠습니다. 이 한자는 힘쓸 노입니다. 구조를 보시겠습니다. 아래에 있는 이 한자는 힘역자입니다. 위에 있는 이 한자는 종노자입니다. 종노. 종은 노예를 생각하면 돼요. 노예, 노예, 노비 그런 뜻입니다. 노예, 노비. 그런데 오른쪽에 있는 이 한자 있죠? 오른쪽에 있는 이 한자가 오른손입니다. 오른손은. 이 한자는 잡는다 그런 뜻이 있어요. 잡는다, 뭐 관리한다. 손동작과 관련된 것입니다. 손동작과 관련된 것. 이 왼쪽에 있는 이 한자는 여자 여자죠. 여자 여인데 여기에서는 여자의 뜻으로 쓰인 게 아니고 사람의 뜻으로 쓰입니다. 사람. 이 여자 여자는 여자라는 뜻도 있고 사람이라는 뜻도 있고 또 신이라는 뜻도 있고 그래요. 그런데 여기에서는 사람의 뜻으로 쓰였습니다. 그래서 이 종노 이 한자는 이 한자는 남자 종의 뜻이에요. 남자 종. 또 이 한자가 있습니다. 이 한자는 여자종을 뜻합니다. 여자종, 계집종 비. 그런데 계집종이라고 하면 좀 그렇죠? 여자종 비 그런 뜻이에요. 여자종 비. 그래서 노비, 조선시대에 노비 많이 있었죠. 노비 그러면 남자종과 여자종 그런 뜻입니다. 그런데 이 한자를 해석을 하면 종처럼, 쉽게 얘기하면 노예처럼 힘써서 일한다, 그런 뜻이죠. 노예들과 같이 힘써서 일한다. 그 뜻이 이 힘쓸 노자입니다. 관련된 어휘를 보시겠습니다. 노사 문제라는 어휘가 있죠. 노사 문제. 근로자와 사용자 사이에 일어나는 문제. 또 노임이라는 어휘가 있습니다. 노임, 힘쓸 노, 품삯임, 노동에 대한 보수, 품삯, 이런 뜻입니다. 이 한자는 헛단자입니다. 헛단. 헛은 하나라는 뜻이죠. 하나. 또 다하다, 다만 이런 뜻도 있습니다. 또 오랑캐 임금 선이라는 뜻도 있어요. 오랑캐 임금 선. 옛날 중국 한나라 시제, 시절에 북쪽에 흉노가 있었죠. 그 흉노의 임금을 선우라고 했어요. 선우. 그때 이 사용되는 게 오랑캐 임금선입니다. 오랑캐 임금선. 이 단자는 끝이 두 갈래진 사냥 도구인 활의 모양을 본떠서 만든 한자입니다. 그래서 그 뜻을 빌려서 호치라는 뜻으로 사용하였습니다. 또 돌멩이 두 개를 달아서 사용하는 사냥 도구라고 설명하신 분도 있습니다. 위에 이 입구자 하나를 돌로 해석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어쨌든 사냥 도구다 그런 뜻이 되겠죠. 사냥 도구. 그러면 이제 또 관련된 어휘를 보시겠습니다. 단신이라는 어휘가 있죠. 단신, 헛단 몸신. 그러면 혼자의 몸, 헛몸 그런 뜻이 되겠죠. 또 단순이라는 어휘가 있습니다. 단순, 헛단, 순수할 순. 그러면은 또 이제 복잡하지 않고 간단함 그런 뜻도 있고, 또 외골수로 순진하고 어수룩함 그런 뜻도 있습니다. 또 제한이나 조건이 없음 그런 뜻도 있습니다. 이제는 등잔 등을 보시겠습니다. 등잔 등.
여기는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. 등등 하기도 하고 등잔 등 하기도 하고 뭐 또 다른 뜻도 있죠. 등불, 초, 촛불 이런 뜻이 있습니다. 구조를 보시면 이 왼쪽에 있는 한자는 불화자입니다. 불화자. 오른쪽은 오를 등자입니다. 오를 등. 올라간다 그런 뜻이에요. 여기 또 아래 보시면 이 부분이 제기두입니다. 제기두. 어, 콩두인데 왜 제기두라고 하냐 그럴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원래 이 한자는 제기의 뜻으로 쓰였어요. 제기. 제기의 뜻으로 쓰였는데 뒤로 이제 콩이라는 뜻으로 쓰이게 된 거죠. 그런데 콩두라는 뜻도 있는데 여기에서는 제기의 뜻으로 쓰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위에 있는 이 부분이 있죠. 이 부분이 걸을 발입니다. 걸을 발. 이쪽은 왼발, 이쪽은 오른발 그래요. 그래서 두 발로 걸어간다 그런 뜻입니다. 이 등자는 원래는 위가 크고 목이 가늘고 아래가 안정되어 있는 제기를 닮은 등잔 모양입니다. 그래서 어, 불을 켜는 등잔의 뜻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 등은 올린다, 붙이다, 켜다의 뜻으로 이렇게 제기 위에 높이 올려진 등의 뜻으로 많이 쓰입니다. 왜 높이 올려놓을까요? 멀리 비추도록 높이 올려놓은 등불이다 그런 뜻입니다. 관련 어휘를 보시겠습니다. 가로등이라는 어휘가 있죠. 가로등. 밤에 길을 밝히기 위해서 달아놓은 등. 또 등하불명이라는 어휘가 있죠. 종종 사용합니다. 등하불명. 등하불명은 등잔 밑이 어둡다 그런 뜻입니다. 여기에서 등잔은 실제로 등잔을 뜻하는 게 아니고 자기에게 가까이 있는 것을 뜻해요. 그래서 등잔 밑이 어둡다는 뜻으로 가까이 있는 것이 도리어 알아내기 어려움을 뜻하는 말입니다. 쉽게 이야기하면 나무 결점은 잘 찾아내면서도 자기의 결점은 모른다 그런 뜻이에요. 거기가 이 등하불명의 방점이 있습니다. 자기의 결점은 모르면서 나무 결점만 잘 찾아낸다 그런 뜻입니다. 이제는 이 한자를 보시겠습니다.
이 한자는 고울여입니다. 고울여. 여기에는 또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. 곱다, 맑다, 빛나다, 또 붙다, 매다, 짝, 마룻대 이런 뜻이 있습니다. 그런데 이 한자의 구조를 보시면 여기 위하고 아래로 이렇게 나눠집니다. 이 아래는 사슴록자예요. 사슴록. 위에 있는 이 부분은 고울여자입니다. 고울여. 그런데 위에 있는 이 두 똑같은 두 자가 있죠. 이거는 뭐를 뜨자, 뜻하냐면 사슴의 뿔을 뜻해요. 사슴의 뿔. 여기도 사슴 뿔이겠죠? 우리 쉽게 이야기하면 사슴의, 사슴의 뿔 그런 뜻이에요. 사슴의 뿔 그런 뜻인데, 아름다운 뿔이 가지런히 난 사슴의 모양을 본떠서 곱다의 뜻을 나타냅니다. 여기는 사슴의 두 뿔이라고 말씀드렸죠. 사슴의 머리에 난 두 개의 뿔 모양이 곱다는 뜻입니다. 또 우리가 사슴 하면은 착하고 곱다고 생각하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죠. 그래서 사슴은 곱다에서 곱다라는 뜻을 가지게 되었습니다. 구독을 꾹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이제 관련된 어휘를 보시겠습니다. 화려, 빛날화 고울려, 환하게 빛나며 곱고 아름다움, 또 다채롭고 호화로움 이런 뜻이 있습니다. 한자천재 윤쌤이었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